그래서 뭡니까? 이 집이 도대체 왜 공짜일까? 바퀴벌레 여기 있네요. 자, 바퀴벌레는 세스콤에게 부탁하면 되겠고요. 바퀴벌레 진짜 돌아다니네. 데코레이션인 줄 알았는데. 씨, Jesus Christ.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무료 인디게임 Contemp라는 공포게임인데 이건 제가 한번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자, Contemp. 잠깐만, 또 버그 걸리지 마라. 또 버그 걸리지 마. 버그 걸릴까봐 무섭네 이제. 응? 버그랑 싸우는 게임이니. 자, 그냥 일단 버그를 무시하고 넘어가봐요. 자, let's go. 자, 빨리 빨리 버그. 나는 지금 버그가 더 무서워, 귀신보다. 자, 나는 버그가 더 무섭다고. 빨리 문 열어. 빨리 문 열으라고. 열어 빨리. 버그가 더 무섭다고 난. 1080을 사야죠. 1080 come on. 그 전엔 1060이었습니다. 잠깐만, 여기가 길이 아닌가 봐. 잠깐만, 다행히도 지금 또 버그는 안 걸리네요. 아, 내가 봤을 때 저 자동차 불빛을 계속 보고 있으면 버그 걸리는 것 같아. 2080 사야죠. 고민 많이 하다가 질렀어요. 7개월 할부로 3060 Ti 120만원. 어머, 내 카드값. 자, 여기서 아이템을, 좋아. 열쇠 얻었어요. 혹시 여러분들 게임 소리가 너무 크거나 작거나 하면 말씀 좀 부탁드리고요. 20을로 해야죠. <laughs> 나 본체까지 해서 40만원 삽니다. 40만원? 저는 본체는 60만원, 그래픽카드만 120만원이니까 컴퓨터만 180만원이 되겠죠. 자, 일단 여기서 열쇠를 주웠습니다. 열쇠를 주웠고, 좋다 좋다. 아우, 좋아. 사람은 좀 이렇게 밝은 환경에서 살아야 해. 햇볕도 좀 받고, 응? 비타민 D, 응? 좋죠. 사실 용춘이 무서워서 말귀를 올린 건 비밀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우리 공작 아저씨를 위해서예요. 다시 한번 유머덜님에게 미친 용춘 짧은 3초짜리 영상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그러시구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용춘은 뭡니까? 이 또 아주 정리가 하나도 안 된 이 거의 흉가 같은 폐가를 또 조사하러 또 요렇게 좋아요. 미친 짓을 하러 왔습니다. 자, 아주 좋아. 어우, 집 좋네요. 여기는 보증금 얼마에 월세 얼만가요? 그냥 공짜로 사셔도 됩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 집이 도대체 왜 공짜일까? 바퀴벌레 여기 있네요. 자, 바퀴벌레는 세스콤에게 부탁하면 되겠고요. 바퀴벌레 진짜 돌아다니네. 데코레이션인 줄 알았는데. 씨, Jesus Christ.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라. 재미없다. 아, 여기 원래 살고 있는 분이 있었구나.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저 중개인한테 여기 방 비었다고, 집 비었다고 얘기 들었는데. 집, 안 비었네. 안 비었네요. 아, 좋아요. 좋습니다. 아이고, 어? 깜짝이야. 씨, 뭐야, 쟤. 와, 팅커벨이 날아다니네? 오, 잠바도 좋은 게 많네요. 이건 저를 위한 선물인가요? 아우, 전에 살던 사람이 아주 마음씨가 고우신 분. 저거 가루 마시면 죽습니다. 맞아. 나방 가루 마시면 몸에 안 좋다고 저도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얘기하셨죠. 어? 여기 아까 거기다. VR로 눌렀을 때 됐던 데다. 루블 채널님 어서오세요. 개하 반가워요. 어? 바퀴벌레 봐봐. 너무 커, 크기가. 응? 아까 버그보다 이제는 바퀴벌레가 겁이 나네. 자, 텔레비 전기세 낭비 끄죠? 용춘이 VR 기계 한 대 장만합시다. 싫은데요? 저거 날라다니는 바퀴벌레 아닙니까? 그렇지. 저 독일 바퀴야.
To see parts of your body broken.
독일 바퀴.
Karen, tell us
Is it now? I've never tried it myself.
뭔데?
You may be surprised to hear that.
나 텔레비 껐어.
Very surprised.
꺼.
But I'm told it's not easy to spin around on your head, and health professionals say it may not be safe either. They're seeing some injuries.
호기자 개하 어서오세요. 제가 보고 있는데 왜 자꾸 꺼요? <laughs> 바퀴용춘 나와. 전화가, 와, 전화가 2층에 있어?
잠깐만, 이거 <laughs> 너무 무서운데? <laughs> 자, 잠깐만요. 지금 최대한 개소리 하면서 무서움을 덜어내려고 노력하는 용춘. <laughs> 근데 너무 무서운데? <laughs> 자, 8시 홈미데이 좋습니다, 오기자.
There's an aching deep inside that no longer I can hide, and it's telling me once more it's time to roam. But I can't tell when I'll be coming home.
Time to run 하라고요? 어? 전화기 여기 있었네? 뭐야. 아, 소름 돋았어. Anybody? 저 전화기 소리 진짜 극혐이다. 현민이님 어서오세요. 개하 반가워요.
Roam. See, there's the North Star guiding me, and a light on the horizon showing where I want
저 진짜, 진짜, 진짜 극혐이었어. 전화기 소리.
to travel on.
저 음성변조 전화기 소리에, 막 소름이 돋네. 전화 소리 비하합니까? <laughs> 뭐, 무슨, 저기, 이게 저 뭐만 하면 비하래. 고최, 김용. 고최, 어여와. 한국 최고 어여와. Anybody? 와. 야, 신발 구제 이거 탐나네. 야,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어? 전에 살던 사람이 집을 하나도 안 비웠잖아. 나쁜 말 금지. 자, 나쁜 말 금지 한번 스타트. <laughs> 신발 공장 치고는 <laughs> 그냥 전에 살던 사람이 그냥 짐 정리를 하나도 안 한 느낌이죠. 나쁜 말 할 때마다 뺨 때려주세요. 절대 나쁜 말 하지 않아. 안녕하세요. 전 주인님 계시나요? 전에 살던 주인님 계신가요? 저는 방을 보러 온 김용춘이라고 합니다. 이 집을 공짜로 넘긴다는 것에 불만이 없으시겠죠? 스트레칭. 오케이.
좋아. 스트레칭으로 2000포인트를 낭비한 우리 난타님 아주 좋습니다. 현민다님 어서오시고 조강님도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뭔데? 순간순간 안 움직여질 때마다 미쳐버리겠네요. 수분 섭취 아주 좋습니다. Anybody? Anybody? 간장 드시네. 간장 아니고 커피예요. 저 자신한테 한 말이에요. 후원하면 리액션 가능한가요? 저는 이제 가끔 말씀드리지만 후원 마음만 받아도 좋습니다. 우리 윤연호님 어서오세요. 윤연호님도 개하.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면 좋을까? 계세요? 계신가요? Anybody? Anybody? 진짜 올라가고 싶지 않게 생겼다. 자, 다른 데를 먼저 조사해 볼까? 자, 이 집에서는 달릴 수가 없어요. 시프트 키를 눌러도 달릴 수가 없습니다. 아까 여기 거기잖아. 뭐야? 이 사다리 아까 없었는데? 신발 공장이잖아, 여기. 그렇다는 건 도망가지 않고 갑툭튀가 나온다라는 말이. 우팡씨 어서오세요. 개하! 완전 무섭겠다. 하나도 무섭지 않습니다. 용추는 왜 이 집에 살 목적으로 온 거거든요. 중개인이 이 집을 보증금 월세 없이 공짜로 준다고 합니다. 상남자 용춘. 그럼 Anybody! 집으로 가자. 자, 좋았어. 이 집은 이제 내가 살 수 있는 집이 아니야. 자, 집에 가자. 자, 집에 가. 자, 아, 즐거웠어요. 뭐야? 로버트 아저씨. 개하 고승원 바보 하나만 말합시다. 오자마자 턱살 자랑 잘 봤습니다. 이게 이대로 끝난다고? 스피디하게 한 번만 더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게임이 이렇게 끝날 거라고 믿고 싶지 않아요. 왜냐? 이 게임 용량 크거든요? 생각보다. 무료인 이유가 있다. 용량이 커요. 생각보다. 저 무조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마 다른 길이 있는 거야? 이렇게 끝날 수 있을 만한 게임이 아니야. 아, 맞다. 키. 자, 용추는 아까 한번 해봤죠? 용추는 아까 한번 해봤기 때문에 길을 다 압니다. 자, 무서운 거 하나도 없었죠? 자, 키. 오케이. 자, 키만 줍고요. 다른 건 안 주워집니다. 좋아요. 분명히 다른 길이 있을 거라고 믿는다. 역시 용량은 화질이에요. 용추님 딛고 보셨습니까? 안 봤으면 게임 끝나고 보시죠. 겁나 재밌지만 겁나 재미없게 올렸습니다. 우리 박스 아가씨 유튜브로 오랜만에 관리자로 오셨군요. 용추님 The Baby in Yellow가 업데이트 됐답니다. 그거 근데 다 그냥 깼는데? 업데이트 되면 뭐가 업데이트 됐을까? 자, 뭡니까? 용추는 아까 충분히 이 게임을 해봤기 때문에, 자, 무서운 거 하나도 없었어요. 무서운 거 하나도 없었으니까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퀴벌레 구경. 응? 바퀴벌레 세 마리 잘 있었니? 오, 피터. Hello 피터. Hello 마이크. Hello 수잔. 좋아요. 안녕하세요. 용추님 얼굴 멋있네요. 자, 이렇게 불이 꺼져도요. Come on, come on.
뭐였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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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꺼, 쟤 좋아요. 자, 발전기 내리고요. 자, 용슈는 이미 Contemp라는 공포게임의 개고수가 되었습니다. 응? 자, 여기도 봅시다. 와, 집에서 얼마나 청소를 안 했으면 그냥 아주 그냥 냄새가 심하게 나네요. 컨텐츠의 고수 용춘. 용춘은 컨텐츠 고수가 되었다. 자, 괜찮아요. 불 꺼지나요? 자, 전화 받고요.
Could leave parts of your body broken.
There's an aching deep inside that no longer I can hide,
Karen, now, I've never tried it myself.
전화 목소리 바뀌는 거는 아직도
telling me once more it's time to go.
But I'm told it's not easy to spin around on your head, and health professionals say it may not be safe either.
조금은 소름 돋을 수 있겠죠. 아무리 2회차 플레이어도 말입니다.
Seeing injuries.
저 전화 소리 저거 저 음성 변조되는 게 그 소리 공포. 아, 봐봐. 아까 여기서 사다리가 나왔잖아. 그렇죠? 여기 있으면 또 이제 아까처럼 이벤트가 발생하겠죠. 제 프로필 어떤가요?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무슨 그림이지? 그래서 잘 안 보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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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괜찮아요. Help. 괜찮아요. 문 열어줄게요. 들어와요. 근데 문이 안 열리네요. 아이씨, 그냥 왔던 길로 되돌아가세요. 누구신지 잘 모르겠지만요. 자, 이대로 갑니다. 자, 여기서 또, 오호, 좋아요. 아까 저 사다리로 올라가니까 게임이 그냥 끝나버렸죠. 다른 데 한번 조사해볼게요. 여기 사다리가 생겼잖아. 그죠? 저기가 뭔가 배드 엔딩 같은 느낌이야. 게임이 이렇게 짧을 수가 없어. 근데 그래픽은 좋다. 진짜 그래픽이 용량이 큰 이유는 그래픽 때문이었나? 혜진언님 어서오세요. 혜진언님 반가워요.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용추님 백룸도 해주세요. 백룸? 그 백룸 그 로블록스 그때 했던 거 아닌가요? 그 엄청난 미로 게임? 아, 스팀에 있어? 아, 진짜? 오, 그래요? 오, 감사합니다. 나탐님. 좋습니다. 와우. 그게 스팀에 있었구나. 아, 이렇게 알았습니다. 하긴 그 백룸이라는 그런 장르 자체가 보니까 여기 아까 안 본 방 같은데?
아, 아니구나. 맞구나. 내가 본방 맞구나. 자, 혹시 여기 있다가 다시 1층으로 내려가 봅시다. 불 켜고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스트레칭 실행! 아, 참. 아이고야. 스트레칭 좋습니다. <laughs> 역시 용량은 퀄리티 빨이야. 그래픽은 좋아. 그래픽이 되게 좋아. 그래서 더 몰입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용추는 또 다른 엔딩이 무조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여러분, 트위치 시청 포인트로 스트레칭을 사시면 용춘 턱살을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뭐야, 살 뺄 거야. 살 뺄 거거든. 자, 여기 다 왔던 데니까 설마 여기까지 와서 나가는 문이 잠겨 있거나 하는 치산, 역시 치사 빵꾸죠. 빵꾸 똥꾸예요 아주. 역시 나갈 수 없어. 수분 섭취. 오케이, 이거 게임 끝나면 DM을 한번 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그대로 끝나는 거야? 아, 이거 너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저 귀신 한번 나오고 그냥 집으로 되돌려 보낸다고? 아우, 지금 일단, 아, 아니다. 그럼 다시 한 번만 보자. 집에 한번 다시 봐. 그 귀신 보고 집으로 밖으로 나가지잖아. 그러면 거기서 다시 뭔가 조사하면 나올 것 같아요. 용춘이 프레디 못하시나요? 네, 못합니다. 감사해요. 정점 오뚜기님. 어디더라? 여기 있네. 자, 여기로 또 들어갈 수는 있지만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봅시다, 일단. 자, 해, Hi. 와, 진짜 완전, 야, 분위기 봐봐. 와, 분위기 봐봐. 용춘이 Security Breach 합시다. 그것도 게임이에요. 용춘이 꽃에 유를 붙이면 꽃추가 됩니다. 용춘이 미모는 꽃인데 울지 마요. 울면 꽃이, 아, 예. 저 사람 밴합시다. 우리 공작 아저씨를 밴할 수 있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왔니? Hey, hello, 오케이. 그래, 와. 봐봐. 그러면 얘를 여기서 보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보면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서 얘를 봤죠. 여기서 얘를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봐봐. 알아서 자동으로 집 밖으로 쫓겨난단 말이에요. 얘가 집주인인가 보네. 제가 집주인이야, 저 여자가. 저 여자가 집주인인데, 알아서 밖으로 내쫓으면 뭡니까? 다시 들어가야겠죠? 굴하지 않고 다시 들어가는 우리의 용춘. 왜냐, 협상을 해야 되거든. 여기 빨리 방 빼달라고. 어? 방 빼달라고 빨리 협상을 해야 되는데 여자가 나를 그냥 일방적으로 쫓아내죠. 아니, 뭔 말도 못하게 해. 그지? 용춘님 표정 귀여우면서 웃깁니다. 너니? 자. 아, 근데 왜 후레쉬가 없냐? 집이 다 폐쇄가 됐네. 뭐야, 이대로 또 끝나? 자.